꼬니에게는 비옷이 있었지. 비옷, 비옷, 우비. <laughs> 귀여워. 가자, 꼬나 일로 와봐. 와, 가보자, 가보자. <laughs> 모자가 자꾸 앞으로. 잠깐만, 잠깐만. 꼬나 있어봐. 엄마가 이 모자를 잠깐. 자, 일로 와봐. 한번 비에 젖어 봐야지. 비옷 입었으니까. 일로 와봐. 비가 진짜 많이 오긴 한다. 일로 와. <laughs> 그럼 모자가 또 덮여졌네. <laughs> 그럼 엄마 안고 가자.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. 어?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꼬니? <laughs> 비 오는 날 꼬니. 엄마가 목줄을 헐렁하게 맸네. <laughs> 귀여워. 그래도 귀엽다. 꼬나! 아, 비 맞고 다녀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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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. 기분 나쁘니까 말 시키지 말래. 꼬니 일로 와. 아니, <laughs> 오빠 거 이제 목욕하자. 비 맞은 생쥐꼴로 해서. 왜 이리 못생겼노? 송아지 됐다. 송아지가 생쥐가 정체불명이다. <laughs> 뭐 같노? 오빠 말 잘해달래.
토이, 토이, 토이.
<laughs> 넌 나에게 굴욕감을 줬어. <laughs> 와, 이거 뻗 땡기는 거 봐라. 와. 안 갈라고 힘주는 거 봐라. 오빠야, 오빠야, 도와달래.
안 돼.
오오오오.
꼬나야, 우리는 이제 말리러 가자. <laughs> 비 맞은 거야, 목욕한 거야? <laughs> 이번 이건 목욕. 아, 보송보송해졌어.
꼬나. <laughs> 요즘 비와가 어야노?
장마가 진짜 장난 아니다.
응?
애들한테 고문이다.
꼬니 산책은 제대로 하나? 응?
비옷 입고 했지.
오늘 비 옷 입고 했어? 응? 아이, 잘했다. 그래, 비 맞고라도 산책해래. 응?
<laughs> 내 똥은 집에 와가 쌌다.
그래?
<laughs> 방바닥에 싸뿌렸다.
아이씨.
비 맞고는 똥 안 싸대.
잘했어.
<laughs> 최고!
잘했다.
어. <laughs>